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얼굴 익숙해졌죠? 네. 몇 강 수업이 오늘? 네, 칠 강 수업합니다. 십팔 페이지에서 이십 페이지예요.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손 살펴봤잖아요. 네, 손 숫자에서 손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글자들을 봤어요. 자, 지난번에 본 것 중에서 양손 국자가 있었어요. 양손 국자는 그림 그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위에서 아래로 뭔가 물건을 잡는 모습이에요. 요거랑 딱 반대되는 글자가 이런 글자예요. 두 손 받들 공자가 있어요. 요거는 밑에서 밑에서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두 손으로 떠받드는 모습이어서 두 손 받들 공 그러고, 요거는 위에서 뭔가 이렇게 잡는 모습에서 양손 국 그래요. 근데 그런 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것이 다 뭐다? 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양손이냐 뭐 한 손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나오면 아, 손이다. 그러면 손이 하는 일을 생각하시면 돼. 손이 뭘 해요? 손은 본다? 아니지. 그건 눈이 하는 일이고, 냄새 맡는다? 그건 임마 코가 하는 일이고, 손은 뭐 하는 일이야? 잡는다, 만진다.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 글자 너무 잘 알죠? 이 글자 너무 잘 알아. 에? 이 글자는 이렇게 된 거예요. 양손국하고 중간에 이 글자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네 개로 나눠지는 거예요. 자, 양손을 가지고 뭘 하는 거예요? 새끼줄을 꽈가지고 지붕 잇기 하는 거를 남자아이가 쳐다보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뭐 학교 가서 배운다 그러면 영어를 배운다, 뭐 미술을 배운다 하지만 옛날에 남자들은 뭘 배워야 되는가 하면 남자가 해야 될 일을 배워야 돼요. 생활에서 필요한 일들이. 그 중에서 초가 지붕 있는 거, 또 기와 쌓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어. 자, 뭐 하는 거예요? 양손을 가지고 어른들이 새끼줄을 꽈가지고 지붕 잇기 하는 거를 쳐다보는 것에서 어떤 글자가 나왔어요? 배울 학자가 나온 거예요. 배울 학자가. 그렇죠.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런 글자가 있죠. 자, 여러분들 십구 페이지 보시면 이 글자가 나와. 이 글자는 뭐예요? 이 글자는 이렇게 돼요. 대나무 죽자하고 눈목자하고 여기에 양손 공자가 있는 거예요. 손이 있잖아. 대나무를 깎아가지고 뭘 만들었느냐? 대나무를 깎아가지고 눈알처럼 공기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주산 알죠? 주산. 주산, 주산에 있는 그 주판 알처럼 생긴 거를 만들어가지고 손 가지고 샘놀이 하는 거예요. 어? 저 주판도 뭘로, 주판도 입으로 하냐? 너는 주판 입으로 하냐? <laughs> 이주일 같으면 입으로 하지. 근데 이 주판을 뭘로 합니까? 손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나무를, 대나무를 뭐처럼 만들었어? 눈알처럼 만들어가지고 손 가지고 샘놀이 하는 장면에서 이게 뭐예요? 샘산, 셀산이에요. 지금은 수학이라고 하지만 옛날에는 수학을 뭐라 그랬어요? 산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산수라는 것은 숫자를 센다 이런 뜻이에요. 셀산, 샘산. 여러분 계산한다 그러죠. 예, 셀산자입니다. 자, 여기에서 요것이 양손국이고 두 손 받들 공이고 다 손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어른들이 지붕 잇기 하는 걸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번만 딱 쳐다보면 다 배웠습니까? 아니죠. 실습을 해야 돼요. 요거 실습하는 글자가 이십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실습하는 글자예요. 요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요거 분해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아니 선생님 이게 이런 글자인데 왜 이렇게 됐죠? 원래 임마 이런 글자인데 임마 이 글자 모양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따지지 말라니까. 네, 요거가 이렇게 바뀐 게 아니고 원래 이 글자였어요. 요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이 글자가 있는 거예요. 요것도 손입니다. 칠복자라 그럽니다. 칠복자. 자, 손에 뭘 들고 있어요? 몽둥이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칠복자야. 손에 몽둥이 들고 있는 글자입니다. 칠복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른들이 하는 걸 다 봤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선생님이 자, 네가 이제 네가 한번 그러면 새끼줄을 꽈봐 그러는 거야. 자, 너 잘 봤지? 자, 배웠지? 배울 학자죠? 학교 할 때 배웠지? 잘 봤지? 자, 네가 한번 해봐. 애가 지금 이렇게 새끼줄을 꽈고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 선생님이 뭘 들고 있어? 회초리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가르칠 교자입니다. 선생님들이 주로 뭘 들고 있어요? 가르칠 때 회초리 들고 있잖아요. 탁탁탁. 네, 회초리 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가르칠 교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글자 옆에도 어? 선생님 여기도 뭐가 있어요? 예, 칠복이 있죠. 요거는 요 글자는 여자, 여자 머리 위에 뭔가를 많이 포개 얹어 놓은 모습이에요. 남자들은 지붕 잇기를 배워야 됐고 여자들은 이 머리 위에다 짐을 많이 이고 날라야 돼요. 물동이 이고 날라야 돼요. 그거를 지금 잘 하게 하려고 회초리 들고 시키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몇 개 쌓았냐, 몇 개 올려놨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이게 셀수, 셀수, 예? 셈수, 셀수야. 그래서 합치면 뭐예요? 수학, 수학 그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양손국, 두 손 받들 공, 칠복 전부 다 뭐다? 손이다. 네, 알아주시면 됩니다. 복습을 잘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또 다시 들어보게 하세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